안녕. <laughs> 설날 잘 보냈어? 오늘은 오랜만에 반말 and 사투리 모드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. 찍어볼게. 내가 <clears throat> 구독자 사연을 받는다고 했잖아. 근데 너무 심각한 사연을 많이 적었는데 내가 그 밑에다가 답글을 바로 달 수가 없었어. 왜냐면 답글을 달면 다이어리에 소개를 못 하잖아. 그래서 사연을 모으고 있었어. 그래서 지금 다이어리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반말이랑 섞였어.
다이어리에 붙일 마스킹 테이프는 다이소에서 산 요 1,000원짜리 음식 테이프. 아, 빵 맛있겠다. 이걸로 일단 꾸며볼게. 오늘이 2019년 2월 7일.
안녕하세요. 저는 5학년 여자예요. 2019년 기준으로. 전 작년에 짝사랑하던 남자애가 있었어요. 그런데 9월 중순 때 특별히 학생들을 영어마을에 보내주는데 저와 짝사랑하던 남자애가 뽑혔어요. 헐 대박. 사랑의 도피인가요? 그런데 영어마을 가자마자 짝사랑을 포기했어요. 왜? 기회인데. 제가 아파서 쉬는데 친구가 짝사랑하던 애랑 걔 친구가 제 뒷담화를 깠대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. 충격 엄청 많이 받았겠다. 근데 깠대요잖아. 네가 본 게 아니잖아. 지금 언니 모드니까 반말할게. 근데 깠대요잖아. 짝사랑을 깠대요잖아. 그럼 누가 전해준 게 있어. 그럼 본인이 직접 본 게 아닌데 누가 이간질을 했다는 거잖아. 너의 친구와 너의 짝사랑하는 그 짝남을 이간질한 거잖아. 근데 그건 전해주면 안 돼. 사실 뭐라고 뒷담화를 했는지 사실 걔가 어떤 의도로 말했는지는 모르는 거잖아. 일단 계속 읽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. 반 남자애들이 저보고 더럽다며 뒷담을 깠대요. 여기도 깠대요야. 이 깠대요를 전해준 사람은 대체 누굴까? 나는 남이 욕하는 걸 전하는 것도 나쁘다고 생각하거든? 그래서 대체 누가 전해줬을까 이걸? 상처 많이 받았겠다. 그리고 다른 친구들과의 불화로 4학년을 최악으로 끝났는데 아 어떡해. 지났으니까 잊어버리려고 5학년 새 출발하려고 하는데 계속 잊으려고 해도 잊을 수가 없고 계속 생각이 나요. 그래서 5학년 때도 그럼 어쩌지? 라는 생각에 잠도 안 오고 매일 밤 악몽으로 나와서 잠도 못 자겠어요. 어떡하죠? 아 진짜 어떡하지?
일단 잠을 못 자서 힘들겠다. 힘들겠다. 근데 일단 누가 욕했든지 간에 걔가 뭐라고 욕했는지를 모르잖아. 지금 언니가 밑에 잠옷을 입었어. <laughs> 뒤에 옷을 입고. 아, 이게 다 보인다. 근데 일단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잊어버려라. 지나간 일에서 얻을 건 깨달음 밖에 없다. 지나간 일은 어쩔 수가 없어. 그런데 자, 여기서 그냥 지나가 버리면 내가 바뀌지 않으면 또 겪는단 말이야, 이런 일을. 그래서 치마 짧게 놓은 거 같지? <laughs> 자기 또 겪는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똑같은 일을 또 겪지 않는 게 중요하겠지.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뭘 잘못했나 생각해보는 게 중요해. 근데 일단은 누가 나한테 욕을 해도 일단 믿지 마. 왜? 당사자한테 가가지고 정말 화내지 말고. 왜냐면 사실 확인 안 했으니까 가서 내가 이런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네가 그렇게 나쁜 의도로 말한 게 맞니? 하고 진짜 확인을 다 한 다음에 그 말을 믿어야 돼. 그리고 두 번째로 배울 건 네가 이간질을 당했기 때문에 이런 일을 겪은 거잖아. 어떻게 보면 그 사람 애들이 놀리고 그걸 전해주고 또 부풀려서 전해주고 해서 네가 힘들어졌잖아. 그래서 너는 똑같은 사람이 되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누굴 놀리지 말고 너는 다른 사람을 네가 그 마음을 아니까. 그리고 이간질을 하지 마. 너는 똑같은 사람이 안 되면 돼. 어차피 나이는 어려. <laughs> 인생은 길어. 좋아하는 사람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어. 5학년이 됐으면 한참 좋을 때. 그러니까 힘내고 너무 생각을 하려고 하지 마. 그 생각을 자꾸 안 하려고 해도 힘들고 하려고 해도 힘들잖아. 둘 다 스트레스 받잖아, 어차피. 그러니까 신경을 꺼. 너무 큰 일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지나가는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할 것. 화이팅!
두 번째 사연입니다. 제 친구 땡땡땡이가 있는데 진짜 취조 못하는 애입니다. 진짜 걸그룹은 아줌마 아저씨. 걸그룹의 아줌마 아저씨? 일단 6학년이죠. 초등학생이잖아요. 잠깐 나이가 안 나와있네. 그럼 아줌마 아저씨가 나이대가 맞긴 한데 걸그룹을 안 좋아하는 것도 그 친구의 취향 아닐까요? 일단 그렇고, 그리고 너무 사이코패스 같습니다. 어째서? 사람 죽는 게 재밌고 교통사고가 신기하고 재밌다고 하네요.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아, 진짜 조금 특이한, 좀 이상하긴 하다 근데. 그래서 저랑 친한 친구의 절친이기도 하고 친하긴 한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알려주세요. 일단은 친구가 둘 이상 있네요. 축하합니다. <laughs>
아, 빈말이 아니고 진짜 친구가 일단 친한 친구 한 명, 그 사이코패스 <laughs> 같다는 친구 한 명, 일단 두 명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옛날에 제 얘기를 잠깐 했다가 동영상 지웠지만 제가 그때는 친구가 없었거든요. 그 초등학교 때 5, 6학년 때쯤에. 그래서 일단 친구가 있다는 건 좋은 거예요. 친구 없이 혼자 밥 먹고 혼자 노는 애들도 있잖아요. 근데 일단 이런 친구라도 있는 게 어디야. <laughs> 그쵸? 그쵸? 긍정적으로 생각하자고. 애가 좀 많이 특이하긴 한데 좋은 방향으로 잘 인도해서 이 불쌍한 어린 양을 이제 이런 사람 죽는 게 재밌고 교통사고가 신기하다는 이 아이를 잘 한번 저희가 인도해 봅시다. <laughs> 어쨌든 친구는 소중하고 누구나 단점이 있으면 장점도 있는 거니까. 아무튼 사연 소개해주셔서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